노동신문은 일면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로작들을 여러 나라에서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한 소식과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업적 토론회가 그이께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에서 사업을 시작하신 쉰네 돌세 즈음에서 방글라데시와 네팔, 우간다에서 진행된 소식, 그리고 두 벌 농사, 세 벌 농사에 힘을 집중하여 알곡 생산을 더욱 늘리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온 나라 천만 국민이 용기 백배 기세 충천하여 경제건설 대진군의 총력을 다하고 있는 지금 각급 당 조직들과 일꾼들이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삼 차 전원의 결정 관철회로 당원들과 근로자들을 힘있게 불러일으키기 위한 선전선동 사업을 박력 있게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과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사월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황해남도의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이 한결같이 떨쳐나 밀보리 수확에서 연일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소식, 그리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현지 말씀을 높이 받들고 떨쳐나선 평양 화장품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자 기술자들의 투쟁에 의해서 이 단계 생산공정 현대화가 마감 단계에서 적극 추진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총진군 대오를 주동하는 자력자강의 기치, 이런 제목으로 사회주의 경제건설의 총력을 집중하여 우리 혁명의 전진을 더욱 가속화할 때 대한 당의 전투적 호소를 높이 받들고 혁명적인 총공세 경제건설 대진군을 과감히 벌려나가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위력한 무기는 자력자강의 정신이라는 데 대해서 쓴 기사와 혁명 전설과 인민들에 대한 열화 같은 사랑으로 동지애의 천만리를 수놓아 가신 위대한 장군님의 숭고한 동지애의 세계를 전하는 기사, 그리고 락천송의 원초는 풍부한 정서에 있다는 데 대해서 쓴 기사를 싣고 사연 깊은 기념사진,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졸세비인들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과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종업원들 속에 깊이 체득시키기 위한 교양사업을 실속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수도의 위성도시는 위대한 사랑과 전변의 소사시를 노래한다, 이런 제목으로 주체공업의 위력을 떨치며 비약의 한길로 전진하는 남포시를 돌아보고 쓴 기사를 사진들과 함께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다수학의 비결은 주체농법을 철저히 관철하는 데 있다, 이런 제목으로 얼마 전 안악군 오국협동농장에서 농작물 생육 후반기 비배관리와 관련해서 진행된 전국 농업부문 일꾼들을 위한 기술 전수회에 참가하고 쓴 기사와 비료주기의 기계화 비중을 높여나가고는 안악군 금강협동농장을 소개한 기사, 그리고 실리보장의 원칙을 틀어쥐고 과학적인 영농 방법으로 농작물 비배관리를 알심있게 짜고들고 있는 곽산군 남단협동농장 일꾼들의 일본사를 소개한 기사와 앞선 영농기술을 적극 받아들이면서 농작물의 영양관리를 잘해나가는 평원군 룡이협동농장 일꾼들과 농장원들의 투쟁을 소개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중화군에서 명월협동농장의 현대적인 과수원을 새로 조성한 소식과 인간 사랑의 이백 일이 전하는 이야기, 이런 제목으로 한 용해군인의 체험담을 들으며 쓴 기사를 싣고 조선 이란 친선주간의 즈음에서 주조 이란 이슬람공화국 특명존권대사와 대사관 성원들이 이십일 일 문덕군 조선 이란 친선 립속협동농장에서 친선 노동을 한 소식과 평양 외국어대학 평양 외국어학원 피델 카스트로 루스 교실에 이십일 일 주조 쿠바공화국 대사관이 도서들을 기증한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원산 갈마 해안관광지구 건설장에서 창조되는 건설자들의 자랑찬 위훈과 아름다운 생활의 가지가지 이야기들을 전하는 기사들과 반제 계급교양 주제의 기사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육 면에 일인 단결의 위력으로 존엄 높은 불패의 강국, 이 제목의 글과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에서 사업을 시작한 쉰네 돌세 즈음에서 여러 나라에서 경축행사가 진행된 소식을 싣고 일본은 과거에 저지른 성노예 범죄를 노골적으로 부정하고 있지만 격변하는 현실에 따라서려면 과거 죄악에 대한 국가적 책임을 인정하고 무조건 배상해야 하며 성불한 과거 청산에 일본의 미래가 있다는 데 대해서는 논평과 남조선에서 조선반도의 항구적이며 공고한 평화체제 구축을 요구하는 각계층 인민들의 투쟁이 광범하게 벌어지고 있는 소식, 그리고 전대미문의 특대용 범죄 행위들을 저지르고 법정에 선 리명박 박근혜 역도가 아직도 자기들의 죄과를 인정하지 않고 오만방자하게 놀아대고 있어 남조선 각계를 극도로 격분케 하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역사적인 육일오 북남공동선언 발표 열여덟 돌세 즈음에서 여러 나라와 지역의 출판 보도물들이 특집한 소식과 단결과 협조 정신을 발휘하여 사회 경제적 진보와 번영을 이룩하기 위한 아프리카 나라들의 노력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혁명적인 총공세의 불길 높이 경제건설 대진군을 더욱 힘있게 다그치자, 이런 표지 아래 당이 제시한 새로운 전략적 노선 관철에 떨쳐나선 전력공업성 수력발전관리국의 일꾼들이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 더 많은 전력을 생산해서 보내주기 위한 경제작전과 지휘를 혁명적으로 전투적으로 내밀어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 소식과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올해 신년사에 제시된 전투적 과업과 당중앙위원회 이천십팔 년 사월 전원회의 결정 관철에 떨쳐나선 황해제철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주체철 생산에 계속 박차를 가하고 있는 소식을 싣고 문평재련소와 명간화학공장에서 생산공정의 기술 개건을 힘있게 추진하고 있는 소식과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기술자, 노동자들이 과학기술을 생명선으로 틀어쥐고 세멘트 공업의 주체화를 보다 높은 수준에서 실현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 그리고 은파광산의 일꾼들과 광부들이 광물증산투쟁에 박차를 가하며 구월의 대축전장을 향하여 질풍같이 내달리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당정책 관철의 전용 단위로 내세워주시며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김영남 동지에게 에리트레아 국가 대통령이 보내온 답전과 각지 인민위원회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 그리고 법규 해설, 수정 보충된 전력법에 대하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금속공업을 경제강국을 또 받드는 쌍기둥의 하나로 내세워준 당의 크나큰 사랑과 믿음에 높은 강철 증산 성과로 보답해갈 일념을 안고 증산투쟁, 창조투쟁, 돌기투쟁을 맹렬하게 벌이고 있는 김책제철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원산 가구공장에서 사상기술 문화의 세폭의 붉은 기를 높이 추켜들고 기술자들과 삼 대 혁명 소조원들, 노동자들 사이의 창조적 협조를 강화해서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 소식과 리용 전망이 큰 저수력 자원에 대해서 쓴 글, 그리고 강계 제일 사범대학에서 학생들의 실력을 높여주기 위한 사업을 잘 조직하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조선노동당을 수령의 사상과 용도를 실현해 나가는 향도적 역량으로 인민을 위해 멸사복무하는 진정한 어머니당으로 건설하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국제사회가 높이 칭송하고 있는 소식과 력자적인 육일오 북남공동선언 발표 열여덟 돌세쯤에서 여러 나라와 지역의 출판 보도물들이 특집한 소식, 그리고 총련조직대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싣고 오늘날 세계적인 추세로 되고 있는 재생에너지 개발 사업에 대해서 소개한 기사를 비롯한 국제 소식들과 우리 인민의 불구대천의 원수인 일제의 죄악을 폭로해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